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생각 백사십오 번째 시간인데요. 자, 백이 지금 이곳을 붙여간 장면입니다. 흑이 나가는데요. 보통은 이제 붙일 때 잇지 않고 나가게 되면 백의 수는 뚫어가는 수입니다. 흑이 넘는다면 중앙을 끊어갈 수가 있고요. 다만 흑은 이곳을 잇고 민 다음 뛰어나오게 될 텐데 이 진행이 백이 크게 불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우측에 백이 뜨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백돌이 뜨면은 우변에 들어가기가 좀 쉽지 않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백의 응수가 조금 고민이 되는 장면인데 여기서 끊어간 수가 좋았습니다. 생각하기 힘든 수인데요. 이 끊는 수는 이 돌을 버리고 바깥을 막겠다는 뜻입니다. 자, 우선 흑이 끊으면 백이 말이 안 돼 보입니다. 뻗어야 되는데 막으면 두 점이 죽었거든요. 하지만 백은 지금은 치고 나갈 때 여기서 이곳을 쳐주기만 한다면 흑이 나가서 흑도 잘 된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백은 여기서 이곳을 단수를 쳐서 돌리는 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이제 중요한 맥인데요. 이 수로 인해 흑은 이 한 점을 잡더라도 일단 안에서 살기도 쉽지 않은 형태가 됩니다. 우선 따는 것은 돌리게 되면 흑이 논외죠. 이어야 되는데 이 구자를 당해서 이 몽땅 잡히게 되겠고요. 나가는 것이 당연한 반발이지만 단수를 쳤을 때 나가야 되는데 잇게 되면은 놀랍게도 이 자체로 흑이 갇혔습니다. 치고 치고 나간다고 하더라도 백이 계속해서 뻗어나가면 불안은 하지만 결국 몇 발자국 못 나가서 다시 뒤로 돌아와야 되니까 백이 단수치고 먹여치면은 백이 완전히 잘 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흑이 살기도 빡빡하죠. 자, 실전 보시겠습니다. 위로 밀었는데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곳을 두드려 맞게 되면은 이 백을 잡고도 흑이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석점을 포기한 수가 되겠고요. 백은 이렇게 뻗어서 석점을 잡으면서 아까 뚫고 내려간 진행과는 비교가 안 되게 백이 잘 됐고요. 무엇보다 우측의 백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변에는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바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